열왕기하 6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clears throat> 그 6장 말씀 중에서 24절로부터 먼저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 값에 은 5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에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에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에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를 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도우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에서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엘리야가 하늘로 이제 올리어 가고요. 그리고 3장에 가보면은 모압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못을 파라 그래서 팠더니 그 못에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어요. 그 선지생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주시고 그것으로 빚도 갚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어요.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죽었지만 다시 살리셨어요. 그리고 선지생주들이 먹은 그 국이 독이 있다고 하는데 가루를 넣었더니 먹을 수 있게 하나님이 하셨고, 나아만 장군을 하나님께서 고치셨어요. 게하시는 그 나아만이 있었던 문둥병이 있게 됩니다. 이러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식을 먹어야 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리는 최고로 고통스러운 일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와 같은 기적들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번 6장 1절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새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하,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보세요. 위에는 그 어떤 일들이 있느냐 그러면 4장에 보면 선지생도들이 먹는 음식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독을 제거해 주셨고, 지금은 집을 짓는데 쇠도끼가 빠졌는데 그것이 다시 떠오르게 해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겠어요? 나무를 베고 더 넓게 지었겠죠. 그렇다면 선지생도들이 이렇게 많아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다스림을 받아서 더 좋아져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그 백성들에게 은혜로 다가오지 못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지생도들도 많아졌는데 영향력이 그 다음에 보니까 이게 이렇게 많아졌는데 왜 이랬을까, 그런 의문이 생겨요. 또 한번 볼까요? 8절에 그때에 아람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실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이 아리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하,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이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었는데 그 이후에 아람 벤하닷이 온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애워싸서 먹을 것이 없어서 아들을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왜 이런 엄청난 아픔을 그 백성에게 허락하셨을까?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본 대로 앞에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시고, 그러니까 적으로부터도 보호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그 백성에게 보여주셨죠. 특별히 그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준단 말이에요. 아들이 없었는데 아들을 줘요. 그러면 그가 어떻게 아들을 얻었는지 소문이 다 퍼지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가 죽었다가 살아난 이야기도 알았겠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돌보고 어떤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지를 다 말씀하셨는데, 보여주셨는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선지자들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섬겼다고 말하기가 어렵고, 백성들도 그렇게 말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겪는 그 고통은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셔서 베푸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고도 하나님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사모하고 그것을 위해 또 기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으셨을 때 예수님이 진짜 백성들이 깨달아 알기 원했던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그들의 육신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왕인 것은 맞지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가 아니잖아요. 구세주로서의 왕이시죠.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도망가죠. 그들을 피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베푸시는 기적을 보고 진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깨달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게 있다면 뭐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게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기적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는데 어떻게 되느냐? 아람 사람들이 그 전쟁을 멈추었는데 다시 이스라엘을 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끔찍하고 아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내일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구원을 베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지 않아서 고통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해서 생기는 고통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르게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그 자리에 이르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기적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 그 결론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로 아프고 끔찍하고 괴롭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차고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현실은 여러 고통을 겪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 살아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는 그 자리에 이르는 은혜의 사람, 하나님의 것을 깨달아 알고 하는 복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일깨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